청춘, 사무엘울만. 청춘은 인생의 어떤 시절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다. 그것은 장밋빛 볼, 붉은 입술, 그리고 유연한 관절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의지와 상상력의 우수성, 감성적 활력의 문제이다. 청춘이란 인생의 깊은 샘의 신선함이다. 청춘은 욕망의 소심함을 넘는 용기와 타고난 우월감과 안위를 넘는 모험심을 의미한다. 청춘은 때때로 20세의 청년보다 70세의 노인에게 아름답게 존재한다. 단지 연령의 숫자로 늙었다고 말할 수 없다. 우리는 황폐해진 우리의 이상적인 사고에 의해 늙게 되는 것일 뿐이다. 세월은 피부를 주름지게 하지만 열정을 버리는 것은 영혼을 주름지게 한다. 고뇌와 공포, 자기 불신은 마음을 굴복시키고 흙 속으로 영혼을 되돌아가게 한다. 70이든 16이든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경이로운 것에 대한 매혹, 무언가에 대한 끊임없는 욕망, 삶 속에 환희가 존재한다면 희망과 희열, 용기와 힘의 메시지를 갖는 한 그대의 젊음은 오래도록 지속되리라. 안테나가 내려지고 그대의 영혼이 냉소의 눈과 비관의 얼음으로 덮인다면 육신이 20세일지라도 이미 늙은 것이다. 그러나 그대가 안테나를 올리고 낙관주의의 물결을 잡는다면 그대 80세일지라도 청춘으로 살 수 있으리라.